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새벽 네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되게 이른 시간이지만 한 팀도 지금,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고요. 전 잠깐 잠이 깨가지고 주변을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 일출은 사십오 분 정도인데 어, 저쪽 담장에 가려 있어가지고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체크인하러 갑시다.
비가 내리지만 저희의 도전에 방해가 될 순 없다!
없다!
없다! 비 맞으러 가자!
이미 맞고 있다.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답니다.
아, 이렇게 항상 첫날은 비가 오네, 올해는.
항상?
음. 나 올해 어디만 가면 첫날 비가 오고 있잖아?
음, 그런가요?
네. 자, 이제 체크인 포인트까지 한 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체크인 포인트에서 짐도 맡기고 물도 이제 다시 채우고 할 건데 맡길 짐을 다 이렇게 싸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네.
아, 여기서 막 그, 설마 행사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함버그랑 막 이러는 거?
물건 팔고? 어? 물건 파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Group number one.
Uh, yeah, there will be a presentation up here.
Group number one.
I,
Is the, the check-in over there?
yeah, for group one or
Yeah, 그러면.
Yeah, group one.
yeah, yeah.
Okay.
Yeah, thank you.
Hi, hi.
아!
Good to see you again.
Yeah, good to see you again.
<laughs> Hi.
We are destiny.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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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ere you go.
받았어?
어. 배낭 무게 재봅시다.
Go to the start line.
아, 이, 이것 때문에 에잇.
I can see people are start walking.
팔 킬로그램.
thirteen, almost.
어, 왜, 왜 이렇게 무거워?
십삼.
twelve, twelve point five, twelve point five.
예. 네.
What do you want?
가자.
어, 뜨끈하게 맛있어. 이제 좀 마셔.
그래.
지금 열이 딱 좋아. 따뜻해가지고.
어.
그지? 몸 풀리지? 자, 이제 점심을 받아봅시다. 아이고, 오이 맛있어. 어.
이게 점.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홉 시 십 분 드디어 출발입니다.
예, 출발!
갑시다. 우리의 rain jacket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하여 조금 속도 내서 가봅시다.
<laughs> 가자!
초반에.
첫 코스는 해안길이군. 마을 옆에 있는 길로에서 숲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좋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다.
비가 시원해.
어, 시원해.
음, 걷기에 아주 최적의 운동입니다. 와, 넓다, 넓어. 넓어. 이야, 이렇게 넓어.
So beautiful. Like me.
<laughs>
<laughs>
요 표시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요 표시. Flag를 안 해놓고 이걸 달아놨네, 길게.
어,
어. 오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오 킬로미터. 첫 번째 오 킬로미터 지점을 지난 소감이 어떤가요?
힘이 납니다. 힘이 나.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이 속도로 가면은 저희는 상위 삼십 퍼센트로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t's not a, it's not a competition.
파이팅!
어?
This is not a competition.
어?
Take it easy.
어?
<laughs>
원희?
Hello.
원희는 자나의 친구다. 자나는 작년 한국 클래식에서 만났었는데 우연히 이번 덴마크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같이 온 친구 둘을 소개시켜 주었다.
Oh. <laughs>
How you feel passing five kilometers?
Yeah, my first achievement for today.
예.
<laughs>
<laughs> 홍종식 타임.
행동식 클래식.
어. 클래식.
호이자 한 입 이거 먹어봐.
여기 사유지 이런 데 통과하나 봐. 응. 조심 조심. 응, 응.
오케이. 체리?
Berry
어, 체리!
어,
파는 거네.
and coffee.
아니야?
Coffee also.
파는 거다.
파이브 오 크로네.
크로네. 어.
어.
Ah.
체리! 예! Let's eat cherry!
양옆으로 아주 그냥 청보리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비가 많이 와가지고 땅이 질어지기 시작했어. 아, 십 킬로미터다.
Delicious.
지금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고 비가 엄청 점점 더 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아, 멋있어. 나무도 쭉쭉 뻗어가지고 위에 나무가 뭐 막아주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 게다가 진흙탕 길을 가고 있습니다. 농장인가 보다. Checkpoint. Hi.
Hello.
Hi.
Hi.
<laughs>
신군.
See you. 이리로 가라 그랬어. 어. 하이킹 패스. 점심을 먹어봅시다. 아, 그래서 밥 먹으러 와가지고 비가 안 온다.
비는 안 오는데 멈추니까 바람 부네. 어, Yeah, it's cold.
야.
전략적으로 받아.
어, 요령껏. 이게 뭐야?
I don't know.
<laughs> 나는 이거 까볼까? 아, 이거 spread 뭐 이런 거다.
아, 그런가 보다.
응.
Das war quasi nur.
출발. What's your name? Your name?
Uh, Mui Huang.
무이황도 자나의 친구다. 무이?
Mui, yeah.
아, 무이. 오케이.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
네. 오길 잘했네.
어, 저쪽 봐.
오길 잘했어.
이야, 그림이야, 그림, 그림.
날 좀 찍어줘봐.
어? <laughs>
<laughs> 오길 잘했습니다, 여러분. 네.
나 뒤에 괜찮은 거지? <laughs> 오케이.
네, 뒤에 괜찮습니다.
Hello there.
Hi.
Hi, how are you doing?
Good.
Fantastic.
Yeah, this is a very beautiful place.
It's nice that the sunshine's come out.
Yeah.
Yeah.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다행히 아직 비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좋다.
바람 너무 시원해. 어. 우리 올라온 길이야. 정상석이야? 알플.
에이아이.
아, 알 아니야, 알.
알.
No, I don't think.
여러분, 이건 태풍이 아닙니다. <laughs> 이것은 덴마크의 정말 평범한 날씨일 뿐이에요.
지금 태풍의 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이쁘게 생겼네.
음.
왜 지나가는 자연스럽게.
No worries, slowly, slowly.
It's okay. So can you control the timing or
Bye bye.
왜?
<laughs> 배낭이 편해.
그냥 잡아주는 게 있어서.
있네, 잡아주는 게 있네.
와, 이십오 킬로미터다.
오십오 킬로미터.
어.
Bye. 여기네. 다 왔네.
자, 오늘의 campsite에 도착했습니다.
Yeah, our first day for achievement, twenty-five kilometers.
예! 야!
왔다.
멋있다, 오!
오! 우와, 멋있다. 이야.
Areas up at the courtyard. There's also water down at the campsite.
Thank you. 자, 텐트 치러 갑시다.
갑시다.
아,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최대한 큰 나무나 이런 데 옆에 붙였으면 좋겠는데 자리 있나 모르겠다.
My colleagues with the big red sticks.
아, what about over there? Like here.
아, 바람 엄청 분다.
음.
아,
첫날이 끝났습니다. 생각만큼 힘들진 않았어요.
다만 발이 좀 아프지 않았나요?
음. 저 영남알프스 일 일차 때가 엄청 힘들었어가지고 그때에 비하면 껌입니다.
아, 여기 이제 cooking area고 저희가 저녁 먹으려고 왔습니다. 이제. 아이고, 지금 뭐하고 계시죠?
어, 지금 커피 끓여요. 어, 바리스타 in 덴마크입니다. 덴마크에서 맛있는 커피 마시려면 비 맞으면서 어, 손 호호 불어가면서 이 정도 각오하셔야 돼요.
여기는 지금 비가 오는 중이고요. 저희는 나무 밑에 있습니다.
조금 더 끓일게요. 팔팔팔. 아,
아, 밥 먹기 힘들다. 아, 텐트는 이쁘네. 아직 비가 내리고 있고요. 아마 하늘 상태를 봐서는 조금 있으면 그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이게 재미지 않겠어요? 그래도
반갑다.
나는 pulled pork.
오랜만이다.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오 년 만이네.
오래됐다.
오래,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면 먹을만해.
고향의 맛.
뭘 고양이 맛이 몇 번 먹어봤다.
여러분, 이거는 클래식의 맛이에요.
이게 클래식의 사랑이에요.
그죠?
음. 음. 이게 첫 끼는 맛있어요. 계속 먹다 보면 물려.
원래 건조식이 다 그렇지.
음. 음, 그래도 건조식으로 이 정도면 잘 만들었어.
그럼. 하지만 요번에는 좀 더 맛있을 예정입니다. 저에겐 고추장이 있기 때문이죠.
음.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먹, 정,
어, 고추장 냄새 올라온다.
음, 맛있어.
음, 그지.
완전 달라. 아, 이제 먹을만해.
음.
음.
혹시 내일 아침에 오트밀에도 이거 넣어 먹을 거죠?
<laughs> 오트밀에는 모르겠어.
오트밀에 안 넣을 거예요?
닭고기 되게 큼직하게 들어있어.
돼지고기도 크게 들어있어.
음. 자, 한 입.
그런 거 안, 안 좋아해.
편집해.
알았어.
<laughs> 김미 한 입.
음. <laughs>
<laughs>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
음. 내게 더 맛있는데?
어허.
아, 근데 솔직히 비슷해. <laughs> 맛이.